당신도 앓고 있을 수 있습니다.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 톱 삼, 지금 공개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첫 번째 질병입니다. 일 위 노년 백내장. 환자 수 약 삼십삼만 칠천 명. 눈이 뿌옇게 보이고 시야가 흐려지는 질환입니다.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죠. 최근엔 환자 수가 더 늘어나고 있어요. 두 번째는 폐렴입니다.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는 상세불명 병원체 폐렴. 환자 수는 약 삼십만 팔천 명. 감기처럼 시작되지만 노약자에겐 치명적일 수 있는 질병입니다. 세 번째는 장염입니다. 기타 위장염과 결장염으로 입원한 환자가 약 이십사만 사천 명에 달해요. 단순한 복통이나 설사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. 이 세 가지 질병의 공통점, 바로 고령층에게 위험하고 생활 습관으로 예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정기 검진, 생활 습관 개선, 그리고 위생관리로 건강을 지키세요. 건강한 일상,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가요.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콘텐츠를 위한 응원입니다.